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주식 얘기 아니고 주말이라서 주식 얘기 안 해도 됩니다. 오늘은 우연찮게 유튜브를 봤어요. 구글에서 추천해 주더라고. 근데 어떤 유튜브를 봤냐면 변우민하고 뭐 한 명은 기억이 안 나요. 두 달 살로 다낭에 왔더라고. 어, 다낭에 와서 신기해서 좀 쳐다봤어. 근데 저는 변우민이 베트남어를 그렇게 잘할지 몰랐어. 아니, 못해요. 못하는데 공부를 했더라고. 그리고 자꾸 이렇게 사람들하고 소통하려고 하더라고. 몰라, 그게 방송에서 억지로 텐션 올려갖고 그러는지 원래 밝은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대단하게 보였어. 대단하게 보여갖고 어, 그런 좀 영감을 받고 있다가 사실은 제가 한 일주일 전인가 구독자분을 한번 만났어요. 찾아오셨는데 만나서 이 얘기 저 얘기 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이분한테는 걱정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 준비가 다 돼 있어, 그 사람은. 그때 이제 만나면서 제가 좀 메모를 했는데 뭐 다 뭐 중요한 거는 별거 없고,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이분은, 이 구독자님은 다낭에 정착하기 위해서 호치민도 가봤대. 그러니까 호치민도 가보고 여기저기 가보고 아, 다낭이 괜찮다 싶어서 다낭을 선택해서 오셨는데, 저는 이분이 좀 존경스러운 게 한국외국어대학교, 한국외대 베트남어과 그 온라인으로 지금 대학교 다니고 있더라고. 그래서 한국외대 사이버 대학교? 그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더라고. 지금 벌써 이 학기가 들어갔대요. 어, 대단해. 음, 와, 이런 방법도 있구나. 그러니까 굳이 뭐 베트남까지 와서 대학교 또 대학교 다니려면은 또 시간도 내야 되고 뭐, 뭐 그러시는 분들은 사이버 대학도 있잖아요. 그죠? 사이버 대학교 한국 외대 나오면은 또 얼마나 좋아. 뭐 물론 뭐 졸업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하나 졸업해 놓으면은 좀 뿌듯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 년 동안 뭐 한국 사람이 가르치든 뭐 누가 가르치든 자기가 열정이 있으면은 잘 배우겠지. 주워, 뭐라도 하나 주워 듣겠지. 하여튼 그래서 이분은 저는 전혀 걱정이 안 돼요. 벌써 이분은 현지 조력자가 있더라고. 베트남어 벌써 배운 지 한 학기가 넘었고, 말이 조금 되겠죠. 완전 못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벌써 친구를 좀 많이 사귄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베트남 친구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서 제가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도 옛날 얘기를 좀 하자면, 저도 뭐 아는 사람 일도 없이 왔는데 뭘 제가 뭐 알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베트남어 될 때까지는 집에만 계속 있었어요. 그래서 베트남어 좀 자신이 좀 생겼을 때 친구를 많이 사귀어서 그 친구들이 진짜 도움 많이 줬어요. 수지 네일도 그 베트남 친구가 많이 도와줬어. 그리고 옛날에 마사지샵 차릴 때도 베트남 친구가 많이 도와줬습니다. 저는 베트남 친구들한테 도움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귈 수 있는가? 답이 나왔잖아요. 베트남어를 공부하시면 돼요. 학원 가는 거는 좀 어쩔 수 없으면 학원 가는데, 대학교 가면 제일 좋지만 또 대학교 가면 또 시간도 뺏기고 하니까 사이버 대학교도 괜찮다. 사이버 대학 다니면서 낮에는 뭐 본인 일 보시고 저녁에 술 먹지 말고, 술은 주말에만 먹으면 되잖아요. 평일 저녁에는 사이버 대학교에 들어가서 온라인 수업 열심히 듣고, 또 온라인 수업이라고 틀어만 놓고 공부 안 하면 안 돼요. 이왕 여기 다낭까지 와서 제이의 인생을 뭐 살겠다, 새로운 인생에 도전을 해보겠다라고 마음 먹었으면은 저 바닥에서 시작해서 조금 올라올 때까지는 조금 노력하면, 조금 절실해서 노력하면 금방 올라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변우민 얘기를 시작해서 구독자님 잘하고 계신다, 제 얘기까지 곁들여서 베트남어를 배우면 옥수 같은 와이프도 만날 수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제가 옥수랑 결혼한 걸 되게 부러워해요. 부러워만 하지 말아요. 어? 부러워만 할 게 아니고, 부러우면 공부하세요. 공부해갖고 말 좀 해갖고 말로 꼬시고 어? 이 얘기 저 얘기도 좀 하면서 그러면서 사람을 사귀는 거지, 그렇지 않습니까? 아, 말 한마디도 안 통하는데 여자를 꼬셔서 사귀어서 결혼까지 한다? 그 위험 부담이 좀 크지 않습니까? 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그 꼭 오프라인 공부가 다가 아니다. 사이버 대학교 뭐 한국 애대만 있겠어요? 베트남어과 많겠지. 뭐 여기저기 많으니까 잘 찾아보시고 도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